휴, 아하, 우리가 대성티비를 따라왔다. 유후, 우후후후, 우와. 크랑크랑 도착 크랑. 멍멍이가 지금 열어달라고 문을 끌고 있습니다. 어이구, 포비 죽네, 포비 죽어. 근데 물놀이 이제 공개할 거죠? 네, 공개하겠습니다. 물놀이는 목욕탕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뭐라고? 으아! 그리고 여긴 어디냐, 그럼? 어, 여기는 서울입니다. 뭐라고요? 으아! 어, 여기서 내가 당한, 당한 것도 있다고. 얼음이 되고. 그럼 내가 당한 것도 있다, 그럼. 어, 내가 당한 건 없네, 그럼. 아니야, 내가 당한 것도 있어. 멍멍이한테 내가 당했다고. 맞아, 멍멍이한테 우리 모두가 당했어. 여기는 절대 안 돼요. 여기서 목욕을 할 순 없다고요. 맞아요, 맞아. 여긴 너무 위험한 곳이에요. 서울은 우리가 당한 적이 엄청 많다고요. 네네, 조용히 하시고 목욕물 받아오겠습니다. 뭐라고요? 안 돼. 어, 안 돼. 목욕물에 물 받아놨대. 으, 우린 끝났어. 크롱 크롱 맞다 크롱. 우린 끝났다 크롱. 여기는 안 좋은 추억이 많은 곳이다 크롱. 맞아, 목욕할 때 어떤 또 안 좋은 추억이 있을지도 모른다고. 우리 안 되겠어. 도망쳐야겠어. 맞아, 찬송. 크롱 당근이지 크롱. 아이. 야. 어, 여기 아니야. 여긴 내 자리가 아니라고. 여기 내 자리야. 크롱 크롱 크롱. 이. 오. 출발! 야! 친구들은 목욕을 해야 합니다. 크롱 크롱 나는 안 당했어. 친구들은 목욕을 해야 됩니다. 이건 절로 보내겠습니다. 우와. 저기에 저, 저기 저게 유치원 버스입니다. 저거요, 저거.
저게 이천 버스예요. 후후후, 안 돼. 여기서 안 좋은 추억을 만들어야 한다고. 맞다, 크롱. 여기는 지옥이다, 크롱. 맞아, 여긴 지옥이나 다름없어. 어떡해. 아이고. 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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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이야. 오, 무슨 일인데. 우, 오, 오, 우, 우. 뭐야, 너희들 무슨 일이야? 우. 사, 사, 사실은 말이야. 목욕물이 다 받아졌대. 무무시. 친구들을 이제 데려가 볼까요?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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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착하긴 했는데, 어, 괜찮은데? 얘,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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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괜찮아. 일단 가자고. 그래, 그래. 일단 가보자. 와. 저도 이제 한번 들어가 볼까요? 근데 어떤 목욕을 할 거예요? 거품 목욕이요? 뭐시? 거품 목욕? 와. 자, 저도 들어가 볼까요? 들어갔습니다. 아, 거품 목욕이다. 어, 거품 목욕이다. 으아, 거품 목욕이다. 거품이 나고 있어. 아, 어, 어떡해. 거품이 나고 있어. 거품이 나고 있다고. 크롱, 크롱, 살려줘요.
크롱, 크롱, 크롱. 어떡하냐, 크롱. 우리 죽는다, 크롱. 와, 거품 목욕이다. 거품이 엄청 많이 나고 있어. 살려줘. 아이고, 우리 죽어. 우리 죽어. 구조, 구조 완료. 어, 구조 완료. 했어. 의자, 의자, 어이, 으이, 으이, 물, 물, 나보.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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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살려줘. 오. 우리 또 내려가고 있어. 어떡해. 아, 어떡해. 우리 또 내려가고 있어. 저희 영 좋지 않은 곳이 보이네요. 죄송합니다. 아이고, 우리 살려. 우리 죽어. 우리 죽어. 와. 와. 오, 거품 목욕 맞아요. 거품이 거의 안 나는데. 이상하다. 거품이 났었네.
어이. 크롱 살려달라, 크롱, 크롱. 우리 또 읽어도. 오, 오, 크롱, 크롱, 크롱. 오, 어떡해. 크롱, 크롱, 구조요. 크롱이, 으락. 으, 살려달라, 크롱. 으, 으, 거품, 거품. 으, 살려달라. 살려달라, 크롱. 나 거품에 뒤집어져서. 오, 엄청난 거품 목욕이야. 살려줘. 둥. 이어휴. 거품 목욕. 바다를 무서워. 우와, 우와. 예, 화가 난다, 화가 나. 가, 간다, 가라물총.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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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야, 펀치를 한 게 어딨어? 예, 안 되겠다. 물총 공격. 어, 응, 왜 이리 안 먹혀? 왜 이리 안 먹히는 거야? 우와, 어, 대강티비는 뭐 하는 거야? 우와, 우와, 안 되겠어. 다이빙을 해야겠어. 다이빙하면 포비지. 다이빙 장소 도착 완료. 그렇다면 다이빙을 해볼까? 쓰리, 투, 원, 시작! 오! 우와, 우와, 해야죠. 에이, 으아, 그럼. 에헤, 제가 여러분들을 상대하겠습니다. 뭐라고? 우후, 우후. 크롱, 크롱, 살려달라, 크롱. 우와. 살려달라, 크롱. 제가 여러분들을 상대해드리겠습니다. 뭐라고요? 우와. 으아, 으아. 음. 오. 공격. 오. 간다, 공격. 오. 오. 어이구, 어이구, 나 죽어, 나 죽어. 으, 나 집으로 돌아갈래. 왜 내가 원한 거 수영장이나 이런 데인데 왜, 왜 고작 목욕물을. 크롱, 크롱, 크롱. 살려달라, 크롱. 나 거품을 뒤적했다, 크롱. 어, 근데 왜 이리 거품이 안 나지? 평소에 엄청 많이 났는데. 크롱, 크롱, 살려달라, 크롱. 크롱, 크롱, 살려달라, 크롱. 난 계속 회전만 하고 있다, 크롱. 배라도 가져왔으면 좋을, 좋을 텐데. 배? 내가 배를 가져올게. 뭐라고, 크롱? 배를 가져온다고, 크롱? 어, 우리들이 탈 수 있는 배. 크롱, 빨리 가져와라, 크롱. 알겠어. 자, 배야. 크롱, 이게 무슨 배냐, 크롱. 우와. 우와. 아싸, 안전하다. 출발해라. 어, 우리는, 우리는 어떡하고? 나만 안 되고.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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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락, 레이. 오, 살려줘. 왜 이게? 살려줘. 오, 버스에 물이 가득 찼어. 어떡해. 오이. 버스를 좀 말려야겠어. 버스에 물이 너무 많이 찬 것 같아.
버스를 좀 말린 뒤에 다시 우라. 아이고, 살려줘. 우리 살려. 우리 우리 왜 따라온 건 거야? 왜 따라온 거야 우리? 이보쇼, 이보쇼, 태성티비 이보쇼. 우린 왜 따라온 거야? 맞아 맞아, 태성티비 이보쇼. 왜 저희는 왜 따라온 거야? 저의 딱밤 맛이 얼마나 강력한지 모르는 모르는군요. 으, 으, 으라. 오, 여기 미끄럼틀인가? 미끄럼틀이 왜 이리 짧아? 심지어 미끄럼틀도 안 작, 미끄럼, 심지어 미끄럼틀도 아니다, 크롱. 어, 여기에 나는 살아남았다, 크롱. 버스에 물이 빠졌어. 한번 타보자. 안 된다, 크롱. 포비를 믿으면 안 된다, 크롱. 뭐 버스에 물이 가득 빠졌다고? 엄청 많이 빠졌다고? 그럼 믿을만 하네. 그럼 안 된다, 그럼 포비는 믿어서는 안 돼. 나만 살아남거든. 나만 살아남거든. 친구들, 여긴 나만 살아남아. 여긴 나만 살아남거든? 그럼, 그럼 이런 연냐, 그럼. 어허, 여기 내 자리가 커서 내가 껴가지고 난 잘 살아남아. 어허, 숨을 쉴 수 있는. 야! 그, 그럼 어, 설마 이 버튼이 그 버튼인가 보다. 그럼 뭐라도 일로 와봐라. 그럼 뭔데? 쏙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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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쏙닥. 오, 그거 재밌는 생각인데? 좋았어. 그럼 나 간다. 슈! 오, 살려줘. 오, 에이짜. 포비, 내가 너 살려줄 테니까 내 말 잘 들어. 오, 무엇이든 되니 제발 살려줘. 어이구, 알겠어. 그러니까 일단 이 웬 오징어 게임 소리가 들리지? 오, 오, 지금 살고 왔다. 야, 야, 크롱, 이거 배가 됐어. 그, 크롱, 정말이냐, 크롱? 배가 안 됐는데. 역시 포비는 믿어서는 안 되는 존재야.
야하하, 여기는 오징어 게임 살아남는 자가 오징어 게임의 승자가 된다. 살아남는 강한 자, 그것은 나 포비다. 너가 아니고 버스다. 오, 그런가 보다. 진짜 버스인가 보다. 안 되겠다, 크롱. 작전 개시다, 크롱. 안 되겠다, 크롱. 작전 개시다, 크롱. 오, 살려줘. 안 돼. 여기서 거품 구경이 어딨냐고. 으아. 오, 살려줘. 이럴 수가. 유치원 버스가 가라앉고 있어. 으악, 유치원 버스도 버틸 수 없어요. 우리는 당연히 못 버텨. 어, 유치원 버스 살려. 유치원 버스. 안 되겠어. 내가 유치원 버스를 구할게. 안 되겠어. 유치원 버스를 구할 수 있는 사람은 탄다. 오, 유치원, 유치원 버스 살려. 유치원 버스 살려. 유치원 버스 살려. 유치원 버스. 받아라, 비. 크롱, 이게 비냐, 크롱? 비 같지 않다, 크롱. 오, 오, 유치원 버스 탈 수 있는 절호의 찬스. 야, 나만 탈게. 어떡해. 야, 어떡해. 오. 크롱, 크롱. 포비를 방해하자, 크롱. 오, 좋은 생각이야. 오, 크롱, 크롱. 오. 오, 포비, 포비, 포비. 오, 포비, 포비. 포비를 쫓아다녀. 오, 거품, 거품, 거. 우와. 으, 살려줘. 살려줘, 뽀로로. 오, 내가 잘못했어. 살려줘. 오. 야, 아, 아, 으이. 넌 도망 못 간다. 그럼 꼭. 유치원 버스 살려. 유치원 버스. 어, 유치원 버스 살려. 유치원 버스. 유치원 버스 살려. 유치원 버스. 안 되겠다. 에이. 안 되겠어. 내가 유치원 버스를 조종해야겠어. 간다. 오, 살아남겠다. 오, 오, 유치원 버스가 살아남는다. 당연하지. 오, 우리 못 살아남아. 어떻게 여기서 살아남냐고. 맞다, 크롱. 여기서는 못 살아남겠다, 크롱. 오, 아니야. 나는 살아남는다. 나를 믿어. 우와. 오. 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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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링. 왕, 왕, 오, 와. 유치원 버스 살려, 유치원 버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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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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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용. 크롱, 크롱, 크롱. 유치원 버스가 우리의 희망이다, 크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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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롱. 어, 어, 안 돼, 크롱. 이 발바닥이 넓은데 이 보비님이서. 예, 예, 예. 와. 오로 살려, 오로 살려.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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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유치원 버스 고마워. 네가 나를 살리라. 예요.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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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어떡해. 제가 공격하겠습니다. 뭐라고? 어이구, 이 유치원 버스가 죽었다, 크롱. 유치원 버스 안 돼, 내 친구 유치원 버스 안 돼. 너를 잊었어라. 왜? 예. 오, 아파. 아프다고. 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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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요, 미요. 유치원 버스, 유치원 버스 전멸. 유치원 버스 침몰, 침몰. 유치원 버스 침몰, 침몰. 뭐? 침몰이라고? 버스가 어떻게 침몰이란 단어를 쓸 수가 있지? 어, 유치원 버스도 배였나봐. 유치원 버스 예전에 배였나봐. 뭐 설마 거꾸로 하면 탈 수 있는 건가? 불가능. 거꾸로 불가능. 어, 유치원 버스가 우리의 말을 듣는 것 같아. 오, 안 되겠어. 거품을 나오게 만드는 물을 없애버려야겠어. 요. 요. 요.
어이구, 포비, 포비 살려, 포비 살려, 포비 살려. 유치원 버스가 가벼워진 소식입니다. 어, 유치원 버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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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겠어. 어, 내가 유치원 버스를 조종해야겠어. 뽀로로가 제일 먼저 떨어지니까 이런 거 같아. 내가 유치원 버스를 조종해야겠어. 오, 그래. 네가 유치원 버스를 조종해. 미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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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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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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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 어떡해. 우리 죽게 생겼어. 우와. 우리 죽을 것 같아. 유치원 버스도 우리도 희망이 없어. 무슨 희망이 없어. 네가 운전해서 그런 걸지도 몰라. 심술쟁이 포비가 운전해서 그런 것 같아. 맞다, 그럼 가자, 그럼. 우와, 뭐 하는 거냐, 그럼. 오, 버스가 튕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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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하냐, 그럼. 우와, 우와, 우와. 아이고, 뽀로로 살려. 크롱 살려, 크롱. 우와, 포비 살려, 포비. 이 필살기 탈출. 살아남을, 살아남을 방법은 단 하나야. 어, 그게 뭔데? 그것은 바로 탈출이야. 뭐, 여기서 탈출한다고? 하지만 태성티비님이 지켜보고 있을 텐데. 오, 그렇지. 아, 이제 목욕에, 목욕을 끝낼 시간 됐네요. 오, 왔어. 끝내는 게 아니네요. 전 끝낼 생각, 생각 없는데요. 뭐라고요? 끝낼 생각이 없다고요? 마, 말도 안 된다, 그럼. 아까 끝낸다고 한 사람이 누군데, 그럼. 어, 맞아요. 끝낸다고 한 사람 도대체 누구야? 오라이. 이야, 살려줘. 살려줘. 이야. 으아, 유치원 버스 살려! 유치원 버스! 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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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치원 버스. 유치원. 안 되겠어. 안 되겠어.
그럼, 그럼, 그럼 유치원 버스, 유치원 버스에게 희망이 없다. 그럼, 어, 맞아, 희망이 없어. 그냥 도망치는 게 나아. 아니야. 유치원 버스는 이동수단이라고 예, 분명 해낼 거야. 에, 나한테 좋은 생각이 있어. 그럼 뭐냐, 그럼 바로 바로 태성티비한테 유치원 버스를 몸통 박치기라는 거야. 그래서 태성티비를 기절시킨 후 저기 저기를 이렇게 해서 탈출하는 거지. 계획 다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뭐라고? 으악! 오, 말도 안 돼. 우리의 작전을 다 알고 있었다니. 호. 그럼 네가 다 말했잖냐. 그럼 소근소근 말하지 않고 시끌시끌 말했기 때문이다. 그럼 오, 그런가? 어떡해.